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퇴촌의 포름 신축빌라를 안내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는 이 집인데요. 마치 그 펜션처럼 느껴지죠?
아, 그 느낌이 제일 맞아요.
여기는 이제 사 층 세대다 보니까 층고를 높게 해가지고 이 천장 마감을 미송하고 앤티크한 등으로 하다 보니까 펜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저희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현장 관계자분이 대출 감정 중이라서 영상에서 절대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집이 혹시라도 마음에 드시면은 유선문의나 댓글 남겨주시면은 분양가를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은 한 일억 이천에서 일억 오천 정도 필요한 현장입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넓게 나왔습니다. 전용이 이십오 평, 확장이 십 평에서 실평수 삼십오 평을 사용하는 집입니다. 이 현장은 그 퇴촌하면은 관음리가 메인이잖아요.
그쵸?
관음리에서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관음리 쪽에 이제 편의시설하고 학교가 다 몰려 있잖아요. 좀 거리가 있죠.
그쵸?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도소초등학교 셔틀버스가 다니거든요. 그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통학이 가능합니다. 근데 중학교는 버스 타고 다니셔야 되겠죠.
맞습니다.
중학교 때부터는 충분하잖아요, 혼자 다녀도.
그죠?
네. 오히려 부모님이 데려다 주는 걸 싫어하지 않을까요?
<laughs> 맞아요.
마트랑 뭐 이런 병원 이런 것들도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나가시면 되고요. 뭐 편의점이나 버스 정류장은 단지 근처에 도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이 현장은 상당히 단지수가 큽니다. 몇 세대일까요?
아, 한 팔십 세대?
이백삼십육 세대입니다.
<laughs> 그래요?
네. 현재 분양하고 있는 빌라 중에서는 세대수가 가장 많은 대단지입니다. 아무래도 뭐 한두 동짜리보다는 이렇게 대단지로 공급하는 게 재산 가치가 조금은 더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정보를 드렸고요. 이제부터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제 외부로 나왔는데요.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을 살펴볼 건데요. 전부 다 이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세대당 한 대 겹주차 없이 백 퍼센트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는 간략히 살펴봤고요. 추우니까 빨리 안으로 들어가시죠.
가시죠.
어, 아, 치워.
오! 오!
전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전실 바닥하고 우측 벽은 폴리싱 타일, 우측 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은 실크 벽지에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 밑에 이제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가지고 자주 신는 신발은 이 안쪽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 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좌측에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로 이동했는데요. 오늘 촬영하는 세대는 사 층 세대예요. 최고 꼭대기층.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박공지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공지붕을 이렇게 미송하고 이런 등으로 포인트를 주니까 마치 그 펜션에 놀러 온 느낌이 나지 않아요?
어, 그게 제일 적절한 것 같아요.
네. 어, 뭐라 그럴까? 이게 모던과 클래식의 만남? 좀 억진가요? <laughs> 뭐라 표현할 게 없어요. 어. 제일 먼저 그 소재는 바닥은 강마루, 이 뒤쪽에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 저쪽에서 잡아주시겠어요? 이 좌측의 art wall, 티비 자리는 비앙코 까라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티비 콘센트는 이 아트 월 쪽에도 있고 이 소파 자리 쪽에도 있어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놓아두시면 되는데 거의 여기다 티비 놓아두시겠죠?
그렇죠.
딱 봐도 여기가 아트 월이니까. 그리고 아트 월 끝쪽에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이 집의 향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한 열두 시 됐죠?
그, 네, 맞아요.
지금 거실 반까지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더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단지형 신축 빌라이다 보니까 앞동이 빛을 좀 막고는 있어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이제 창호를 살펴볼 건데 창호는 이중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동 엘로이 샤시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 창호 앞쪽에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보여요?
네.
네. 아담하죠?
그러게요.
한 테이블 놓아두고 커피 마시면서 담소 나누기 좋은 공간이에요. 뭐 전망이나 이런 거는 어? 그래도 있네? 이렇게 보면은 산이 보여요. 정면에는 여기가 단지형 신축빌라라서 앞동이 보이는데 이 우측하고 저 좌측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쪽.
저기도 산이 보입니다. 다행히 무덤은 없고요. 철탑하고. 여기 지금 폴딩도 마감되어 있잖아요.
네.
요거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 바닥은 방범모, 천장은 이제 미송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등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하고 거실 앞 테라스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주방으로 이동했는데요. 제일 먼저 식탁 자리를 살펴볼 건데 살짝 애매하죠.
어, 진짜 애매한데요?
네. 식탁을 놓아두려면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한 사 인용 놓아두면 여기까지 튀어나올 것 같아요. 그럼 안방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요 방 다닐 때 좀 살짝 불편합니다. 이 방에 거주하시는 분이. 그래서 이 아일랜드를 아마 이렇게 파놓은 것 같아요. 원래는 수납을 많이 하려면은 가구가 여기까지 오잖아요.
네.
여기다 식탁 놓기 싫은 분 요걸 식탁으로 이용하라고 가구를 안쪽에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무릎이 들어가고 식사할 때 편하잖아요. 그런 의도로 연출을 한 것 같습니다. 요 식탁 자리 애매한 거 말고는 주방은 괜찮습니다. 하부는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무지 선반으로 포인트 좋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두 대, 냉장고 박스 짜여져 있어 가지고요. 추가적인 수납 가능하고, 여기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박공지붕으로 마감했습니다. 똑같은 등기구랑 같은 미송으로 마감을 했네요. 안쪽으로 쭉 와보실래요? 아, 이 주방 가구는 한샘 유로 육천 시리즈 제품이고 에이에스는 한샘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이 아일랜드 밑에 밥솥자리, 외부에서 안 보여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밥솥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삼성 광파 오븐, 그리고 뒤로 돌면은 상구 쿡탑, 그리고 대용량 후드, 이쪽에 사각 싱크볼, 이것도 한샘 제품이네요. 액세서리도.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이 차 때는 이 식기세척기가 없었죠?
그쵸?
네. 삼 차로 오면서 옵션이 좀 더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리대 공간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여기 쓰셔도 되고, 뭐 여기 이용하셔도 되고, 이쪽은 아무래도 이제 주방 가전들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조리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주방 다 살펴봤고 이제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다용도실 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아, 안쪽에 친절하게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보조주방 밑에 이렇게 수납 가능하고요. 작은 싱크볼 하나랑 가스 쿡탑 이구, 후드가 없는 대신 이 가스 쿡탑 위쪽으로 큰 환기창이 있어서 뭐 냄새나는 음식 하셔도 냄새가 안 빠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세탁기 자리. 어, 여기는 폭이 좀 있어가지고 세탁기 건조기를 수직 배치 하셔도 되고 병렬로 놓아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에너지 소비율 등급 일 등급 린나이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다용도실 천장도 미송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 짜잔. 여기가 거실 앞에 있는 공용 욕실인데요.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가 있고 휴지걸이 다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로 사용이 가능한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건식, 습식 분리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쭉 오시면은 코너 선반 두 개랑 해바라기 수전이 있는데, 이 제품은 좋은 게 여기에 뭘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면도기라든지 칫솔. 공용 공간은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마스터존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 식탁 놓으면은 이 방 좀 돌아가야 되겠어요.
<laughs> 그러게요.
그렇죠? 그게 살짝 아쉽습니다. 방 네 개인 건 참 좋은데, 여기가 이제 마스터존의 부부 침실 밝죠?
네.
이 침실도 남동향으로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채광이 좋습니다. 창호를 지금 이렇게 미스트 유리로 마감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앞동이 보일까봐 그런데 저는 앞동이 보이더라도 그냥 투명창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커튼 놓고 내가 뭐 커튼을 쳤다 닫았다 그 선택권을 소비자한테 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이 미스트 유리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소재는 이제 거실과 마찬가지로 바닥재는 강마루에 벽하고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엘이디 등 그리고 엘지 휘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부 침실에는 딱 침대만 놓아두시면 돼요. 뭐 티비 시청하시는 분은 뭐 티비 놓아두셔도 되고, 그러면은 침대를 이쪽에다 두시고 티비를 이쪽에다가 놓아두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반대로 하면은 티비가 좀 큰 사이즈는 여기 설치하면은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이 스위치 간섭이 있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설치하면은.
이렇게 부부 침실을 살펴봤고 이제 부부 침실에 딸린 드레스룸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 문이 작아가지고 공간이 좀 협소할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어, 어, 그러게요.
수납, 네. 수납량이 상당히 많죠. 이 붙박이장 기준 한 열 자, 열한 자 정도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시 나와보세요.
어, 그럴까요?
네. 사용 안 할 때 이렇게 닫아놓으면은 불투명이라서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장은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의자만 사가지고 오시면 돼요. 네. 수납도 가능하고, 이것도 수납인가? 어. 거울 겸 수납. 그리고 고데기랑 뭐 드라이기 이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부부 전용 욕실, 여기도 일체형 비데, 그리고 세면대, 선반, 거울로 사용이 가능한 수납장. 이 파티션 반대쪽에 코너 선반 두 개랑 해바라기 샤워 수전, 그리고 환기창까지. 포룸에 있는 마스터존 치고는 괜찮죠?
어, 그쵸.
네. 이제 마스터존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딱 그 자녀방 사이즈예요. 여기 이제 침대 두고 이쪽에 책상, 여기 한 세 칸짜리 장 놓으면은 자녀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대신 벽걸이 에어컨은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소재는 이제 다른 공간하고 동일하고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저 방이 제일 막내가 쓰겠네요.
근데 다 비슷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다닐 때 좀 불편하니까 부모님 옆에 있고, 어, 권력이 제일 약한 자녀분이 쓰겠죠.
<laughs> 네. 네. 네.
네.
그쵸.
이제 세 번째 방. 이 세 번째 방도 앞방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보일러 안 틀어도 온기가 좀 있고 채광이 좋습니다. 사이즈는 방으로서의 기능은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침대 놓아두고 이쪽에 콘센트가 있으니까 책상 놓아두고 이쪽 벽을 이용해서 장 세 칸짜리 놓아두면은 자녀방으로서의 기능 충분히 가능하고요. 소재는 동일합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 실크 벽지, 엘이디 등, 채광창. 아쉬운 거는 시스템 에어컨 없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공간, 네 번째 방. 아, 빌라에서 네 번째 방이라고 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거의 이제 포룸 빌라가 없다 보니까 쓸데없는 소리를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이 방 사이즈는 앞에 방 사이즈랑 동일해요. 네. 가구 세 개 다 들어가고 에어컨 없고 벽걸이 다셔야 되고 소재 뭐 강마루에 실크 벽지. 다른 점은 이 방은 산이 엄청 잘 보여요. 보여주세요. 산이 엄청 잘 보이죠?
어, 그러게요.
그게 장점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여기는 이 방은 남향 배치가 아니잖아요.
네.
저쪽 방이 더 따뜻하네요.
아, 그러게요.
네, 보일러를 안 틀었을 때. 그래서 사람들이 남향 남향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 전부 설치되어 있고요. 다 봤죠?
어? 아니요. 아니, 오신 김에 쓰리룸도 찍어야죠.
쓰리룸이요?
네.
체력이 딸리는데.
<laughs> 가야 돼요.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가시죠. 아, 너무, 너무 춥고 힘들고.
네. 아, 안 돼요. 가야 돼요.
가시죠.
가시죠.
자, 이제 쓰리룸으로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전실을 살펴볼 건데요. 바닥하고 벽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천장은 실크 벽지에 센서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우측에 신발장이 세 칸, 신발장 밑에는 띄움 시공해 놔가지고요. 데일리 슈즈 보관도 용이합니다. 중문은 삼연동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 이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우측에 거실이 나오고요. 좌측에 주방이 나오는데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로 이동했는데요. 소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아트 월은 비앙코 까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이 좌측 벽하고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등박스가, 이게 등박스라고 해야 되나? 그쵸? 반만 파져 있어가지고.
그쵸.
예. 하여튼 이렇게 목공으로 멋을 부렸어요. 안쪽에는 이제 간접등도 있고 이 중앙에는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엘지 휘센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 배치는 여기는 딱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아트 월이 정해져 있고 이쪽에 소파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바꿔놓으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딱 이렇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데 창이 열려 있는데 우풍이 전혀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 왜요?
이 앞에 테라스가 있고 이 테라스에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풍이 전혀 없는데요. 예전에는 여기 일 차, 이 차 때는 이 폴딩이 개인이 시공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현장에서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테라스 한번 볼까요?
네.
아, 테라스 나가기 전에 창호는 대동 엘로이 샤시 이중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아, 절로 오시게요?
네.
여기가 테라스 아담하죠?
네, 아담해요.
네. 아무래도 이 테라스는 이제 면적에 포함이 된 테라스다 보니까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우리가 그 상상하던 테라스는 아니에요. 앉아가지고 뭐 밖에 경치 보면서 차 마시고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 대신 이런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 거실창에 우풍이나 결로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이 테라스 바닥은 방부목을 뒤집어서 시공했네요. 처음에 바퀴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도요.
네. 천장은 미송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 폴딩도 이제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느낌은 좋네요.
마치 작은 카페 같은데요?
네, 전망은 좀 아쉽지만, 아, 여기 향은 남동향입니다.
그쵸.
다시 나가시죠.
네.
거실 살펴보지 않은 데는 없죠?
그쵸.
아, 아. 이 소파 자리 위쪽으로 이렇게 picture rail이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못을 안 박고 액자 같은 걸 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시죠. 주방으로 이동했는데요. 제일 먼저 이 좌측에 식탁 자리, 지금 사 인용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고 위에 식탁 등이 있습니다. 살짝 아쉬운 게 육 인용까지 배치가 가능한데 육 인용 식탁 놓아두면은 한 이쯤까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저쪽에 방이 두 개가 있잖아요. 다니실 때 살짝 돌아가야 돼요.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요거 말고는 이 집은 모든 공간이 다 넓어요. 우측에 냉장고 자리 두 대가 확보가 되어 있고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 있어 가지고요. 여분의 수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로 쭉 들어와 보실래요? 주방 수납량이 어마어마하죠?
어, 진짜 수납량은 엄청 많아요.
물론 이제 빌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방을 살펴보기 전에 이 주방은 한샘 유로 육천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사제 가구보다 에이에스 받기에는 조금 더 편합니다. 제일 먼저 이 아일랜드 밑쪽에 밥솥 자리, 그리고 왼쪽에는 광파 오븐 자리, 뒤로 돌면은 상부 쿡탑하고 후드, 그리고 이쪽은 전부 다 수납이에요. 그리고 이 중간에 한샘 싱크볼, 수전, 환기창.
그리고 이쪽 보이시죠? 가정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쫙 놓아두시면 되고, 조리대 공간이 부족하다는 말은 안 나올 거예요. 여기에도 있고, 예, 이쪽에도 있고, 간혹 이제 빌라 현장들 조리대 공간이 좀 부족한 현장이 있는데 여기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방을 살펴봤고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도 <laughs> 수납이 또 있네요.
어, 그러게요.
네, 이 밑에 하부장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 보조 주방 가구도 다 안샘이네요. 우측에 이 구짜리 가스 쿡탑, 그리고 싱크볼. 근데 이건 애벌 빨래하는 사이즈가 아닌데요?
<laughs> 그러게요.
메인 싱크볼이에요. 그리고 정면에 환기창. 쭉 들어오시면은 보일러가 있고, 보일러 옆쪽 이 자리가 세탁기랑 건조기 자리예요. 수직 배치만 가능합니다. 보일러는 린나이 에너지 소비율 등급 일 등급 제품이고, 천장은 미송이죠?
그쵸.
냄새가 안 나고 옹이가 있는 거 보니까 미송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 보기 전에 공욕실 보고 방 가시죠.
가시죠.
공욕실이, 아, 공욕실 가는 길목에도 이렇게 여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공욕실. 어, 공용욕실 폭이 다른 현장보다 좀 넓게 느껴지네요. 느껴지는 게 아니라 넓은 거죠.
그쵸.
네. 제일 먼저 이 우측에 일체형 비데가 있고, 휴지걸이 다 매립돼 있고, 그리고 거울로 사용 가능한 수납장, 세면대, 선반, 그리고 쭉 들어오면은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이 샤워 부스가 아무래도 파티션보다는 물튀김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해놨어요. 우측은 건식, 이 샤워 부스 안쪽은 습식. 샤워 부스 안쪽에 코너 선반 두 개랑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공용공간을 다 살펴봤고 이제 마스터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이 단지 조감도인데 보이세요? 이게 한 이백삼십육 세대 되죠?
그쵸. 와, 이게 동수로만 한 스물아홉 개 동 되지 않아요?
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앞에 천이 보여가지고.
아,
근데 이미 뭐 다 팔려가지고. <laughs> 지금 마스터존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마스터존의 부부 침실 공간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고 왜 이렇게 공간이 협소해? 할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여기는 침대만 놓아두시면 돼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고 파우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좁은 공간은 아니에요. 공간이 다 분리가 되어 있을 뿐이지.
이 마스터존 부부 침실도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소재는 동일합니다. 거실 공간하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메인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우측에 도어 보이죠?
네.
삼연동 도어. 이 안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쭉 비춰주세요. 생각보다 깊어요. 네. 오픈형 시스템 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까지 분양가 포함이고 요 정도면은 한 열 자 정도 수납량하고 비슷해요. 붙박이장. 그 다음에 여기가 파우더 공간. 근데 이 공간에서 화장만 할 수 있냐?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 붙박이장도 한샘 제품인데요. 안에 공간 구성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코트, 뭐 니트류 보관 가능하고요. 또 안쪽에도 이렇게 옷 걸 수 있게 다 돼 있습니다. 이쪽은 좀 잘 안 입는 옷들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네. 그리고 부부 욕실. 어. 부부 욕실도 친절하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공용 욕실에도 있었죠?
네.
네. 웬만한 장은 한 군데만 해주는데 여긴 두 군데 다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선반, 거울로 사용이 가능한 수납 가구, 네. 환기창도 있고 환풍기도 있고, 여기는 이제 부스 대신 이렇게 파티션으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이 뒤쪽에 있고, 이 해바라기 수전 제품도 여기 뭐 올려놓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뭐 칫솔 같은 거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도기랑. 이렇게 마스터존을 다 살펴봤고요. 이제 중간방. 중간방으로 이동했는데요. 지금 가구가 놓아져 있는데도요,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녀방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좌측에 침대가 있고 우측에 책상이 있는데 이 정도 공간이 남잖아요. 여기에 장 놓아 두시면은 뭐 자녀가 방이 좁다고 불만을 갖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소재는 동일하고, 아 근데 시스템 에어컨이 없네요. 그쵸?
아, 그러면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이랑 안방에만 있네요?
그러네요. 할 때 다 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항상 <laughs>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제 이 집의 마지막 공간, 작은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작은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작은 방이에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
어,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편 아닌가요?
그래도 방으로서의 기능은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침대 놓아두고 콘센트가 여기 있잖아요.
네.
이쪽에다 책상, 그리고 반대편 벽을 이용해서 장 한 세 칸짜리 놓아두시면은 제일 막내 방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식구수가 좀 적으시면은 여기를 옷방이나 아니면 서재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없고 마감재는 동일합니다. 다 본 거죠?
다 봤죠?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퇴촌에 위치한 포룸과 쓰리룸이 분양 중인 신축빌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당 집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